안녕하세요. 책 먹는 여자 최서연 작가입니다. 오늘도 저와 책 맛있게 먹을 준비 되셨습니까? 바로 시작할게요. 이런 책이 있습니다. 독자에게 바보가 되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독자에게 3살 아이가 되라는 책이 있습니다. 독자에게 닥치고 해! 라고 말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주 재밌었던 책이고요. 제가 책을 읽고 아, 이거 내가 한 번 읽고 리뷰하기 너무 아깝다. 그래서 시간을 두고 계속 읽었어요. 그래서 제 걸 만든 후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책 소개해드릴게요. 미치지 않고서야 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제가 리뷰하기 전에도 기존 영상에서 추천책을 몇 번 올려드렸던 책이고 블로그에서도 이 책을 활용해서 제가 한번 글을 쓴 적도 있거든요. 미치지 않고서야. 정말 조금 살짝 미쳐야지 이 세상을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요즘 같아서는. 근데 정말 이 사람은 <laughs> 저도 남들한테 아, 쟤 좀 이상해 라는 말을 듣는데 이분 정말 대단하신 분입니다. 책 소개해볼게요. 부제는 일본 천재 편집자가 들려주는 새로운 시대 일하기 혁명입니다. 노는 거 아니고 일하기의 혁명입니다. 제목은 미치지 않고서야. 작가는 미노와 고스케. 아, 이 사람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미노와 한번 만나보고 싶고, 출판사는 21세기 북스에서 나왔습니다. 정가 14,000원입니다. 책 표지 보는 재미가 있어요. 일단 이렇게 쏙 들어오는 사이즈이고 이렇게 여백이 많아서 <laughs> 이렇게 편했던 것도 있는데요. 책 표지에 이분이 입고 있는 티에 뭐라고 써있냐면 Book makes me crazy. 책이 나를 미치게 만드나? 왜냐하면 이분이 편집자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책을 통해서 다양한 일들을 아주 혁신적인 일들을 해낸 사람이에요. 미노와라는 사람이. 작가 소개해드릴게요. 미노와 고스케, 1985년 도쿄에서 태어났다. 다음 쭉쭉쭉쭉 이어지고 광고 영업부에 적을 둔 채로 잡지 네오헤즈 재팬을 창간해서 아마존 재팬 종합순위 1위를 획득했고 그 후로 책들을 계속 편집을 하면서 엄청난 엄청난 셀러가 됩니다. 그래서 100만 부를 팔아가지고 일본을 대표하는 천재 편집가로 불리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천재 편집가, 그 다음 현재 본인이 1300명을 보유한 일본 최대급의 온라인 살롱 미노와 편집실을 운영하고 있고 기존 편집자의 틀을 넘어 다양한 컨텐츠를 기획 편집하고 있는 분입니다.
이 책 읽고 나도 제가 꿈꾸는 방향과 이분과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저보다 조금 나이가 어리잖아요. 그래서 와, 이 사람의 행동력, 아이디어 너무 탐난다. 내 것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아이디어가 저도 계속 떠올라가지고 바로 영상을 촬영하지 못했던 책입니다. 일단 해보자 라고 이렇게 인쇄가 됐네요. 일단 해보자. Just do it이죠. 근데 이 사람 수식어가 많아요. 미노와 고스케는 누구? 히트 제조기. 1년 만에 100만 부를 판매. 손대는 책마다 베스트셀러. 핵 인싸. 편집자로서 자신의 이름 내건 서점 매대가 있고 무한 능력자. 부업으로 본업의 20배를 버는 사람입니다. 문제적 남자입니다. 골수팬과 안티팬을 동시에 소유하고 그 다음에 선동자, 교조, 그들을 위해 돈을 주고 일하는 사람이 있다. 돈을 내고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일을 또 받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책 소개해드릴게요. 열심히 저만의 방식으로 본깨적을 읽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기가 이 책을 사고 싶었던 말이래요. 바보가 되어 날아라. 바보가 되어 날아라. 이게 핵심입니다. 이 책에. 일단 해보자. 이것저것 생각하지 말고 일단 <laughs> 하겠습니다. 하고 싶다가 아니라 하겠다. 갖고 싶다가 아니라 갖겠다. 하고 싶다가 아니라 하겠다. <laughs> 이런 식으로 계속. 이거 완전 세뇌됐습니다. 세뇌. 근데 목차를 보면요. 생각하는 법, 장사하는 법, 개인을 세우는 법, 일하는 법, 인간관계를 만드는 법, 살아가는 법. 천재 편집가라고 불릴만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쏙쏙쏙 잘 정리해가지고 보기 쉽게 정리해놨기 때문에 읽을 때 되게 도움이 됐고요. 미노아라는 사람은 편집자입니다. 편집자의 좋은 점을 이 사람 뭐라고 그러냐면요. 지금 시대가 요구하는 능력을 배양할 수 있는 최고의 직종이 편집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재능 칵테일을 마음껏 마실 수 있다. 어떤 재능이냐면 편집을 하려면 책을 읽어야죠. 이 작가의 책을 읽어야 되기 때문에 그저 읽기만 하기보다는 편집의 관점에서 책을 많이 보기 때문에 작가들의 많은 것들을, 재능을 칵테일처럼 막 마시는 거죠. 두 번째는 스토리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편집자가 좋은 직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요즘 같은 시대에는 기능이나 가격에 큰 차이는 없는데 스토리를 어떻게 잘 만들어서 사람들의 마음으로 가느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스토리를 만들 수 있어서 좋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감정을 감지하는 후각을 연마할 수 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어떤 것을 울고 웃고 감정을 소비하죠. 그러려면 이 대중이 열광하는 컨텐츠라는 게 결국 특정한 사람들이 특정한 사람에게 가닿는 컨텐츠라는 거죠. 자, 책을 또 읽어드릴게요. 대중이 열광하는 컨텐츠란 골똘히 생각해보면 특정한 어느 한 명에게 강력히 가닿는 콘텐츠이다. 이것을 연마하는 게 편집자가 가질 수 있는 좋은 점이고 이런 후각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편집자의 근본은 놀듯 일하고 일하듯 논다. 근데 미노아라는 사람은 편집자이지만 제가 지적 자본론에서 봤던 츠타야 서점의 대표 같은 경우에 본인을 세계 제1의 기획자라고 했습니다. 편집이든 기획이든 어떤 하나를 지금 상황을 이렇게 조정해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편집이나 기획이나 다 창조자로서 아주 멋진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18쪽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전력을 다해 만들고 온 힘을 다해 배트를 휘두르면 열광은 전파되기 마련이다. 바보 같다고 비웃던 사람들도 차례로 뛰어들었다. 무난하게 추진해봐야 사람들은 따라오지 않는다. 사람들은 위험한 것에 매료된다. 사람들은 위험한 것에 매료된다. <coughs> 처음에 아이씨 뭘 그런 걸 하는데 나중에는 탁 뛰어든다는 거죠. 마치 처음에는 한 명이 하늘을 볼 때는 아무도 신경 쓰지 않다가 세 명이 하늘을 보면 다 같이 멈춰서서 하늘을 보는 것처럼 이런 열광도 전염된다는 작가의 말이 공감이 됐습니다. 이 사람 참 멋진 게요. 온라인 살롱이라고 해가지고 자기 이름을 딴 미노와 편집실을 만든 거예요. 근데 이게 본인은 지금 이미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회사를 다니면서도 회사의 승인을 받고 미노와 편집실을 운영을 하는데요. 이 배짱도 대단하고요. 이 사람도 뭐라 그러냐면 결국은 이제 부업에 대해서도 좀 좋은 점을 얘기하는데 단지 그만두고 나올 게 아니라 지금 내가 있는 회사를 다니면서 이 회사를 어떻게 활용해서 나의 부업까지 연결시킬지 이런 것들 고민하게 하는 아주 멋진 책이었습니다. 본업보다 부업에서 돈을 더 많이 버는 사람이에요. 근데 엄청나게 일을 해야 되고요. 시간 관리도 잘하고요. 장난 아닙니다. 그래서 대단한 사람이다. 근데 왜 그랬냐면 이 사람이 본인을 궁지로 내몰았습니다. 이제 집을 미리 그 도시에 사놓고 그 돈을 갚기 위해서 미친 듯이 일거리를 찾아내면서 이제 부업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단순 회사와 별개인 게 아니라 회사 업과 이어지는 것, 확장되는 것까지 해서 본업과 부업을 같이 붐업 시켰던 점에서 배울 점이 있었습니다.
조금 이게 내용이 들으시기에는 이거 어떤 책이야? 저한테는 부업과 창업, 브랜드 마케팅하는 책으로서 딱이었고요. 어떤 분한테는 실패와 도전, 성공 관련해서 궁금하시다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책이고요. 자기계발서이지만 조금 더 제가 봤을 때는 좀 특이한 애인데 열심히 살아서 그냥 한 거 아니에요. 되게 열심히 살아가지고 성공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을 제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비즈니스 중 대다수는 종교화될 것이다. 신자를 모으지 못하면 물건을 팔 수 없다. 그 배경으로 꼽을 수 있는 것이 사람이 고독해졌다는 점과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졌다는 점이다. 자, 물질은 풍요로워졌는데 사람들은 고독해졌습니다. 실은 고독보다는 외로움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스마트폰 때문입니다. 스마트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물질적으로는 풍요해졌지만 정신적으로는 고독해졌고 외로워졌습니다. 스마트폰이라는 소우주에 살면서 소우주에 갇혀있기 때문에 더 고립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꺼내서 서로 연결시켜주는 게 미노아한테는 하나의 커뮤니티가 된 거고 본인이 약간 그런 종교처럼 된 건데요. 저도 공감됩니다. 사람들이 결국 스마트폰을 통해서 연결된 것 같다고 생각을 하지만 이 연결은 정말 소우주에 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코스모스를 얘기하는 대우주에서는 서로가 만나야 되고 서로가 스마트폰 밖에서 뭔가 활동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 미노아의 말이 공감이 됐습니다. 사람은 다양해졌다. 이것은 결코 나쁜 일이 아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 더욱 고독해졌다. 좋아하는 것을 서로 이야기하며 같은 생각을 공유하는 장소가 사라졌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온라인 살롱이라는 인터넷 커뮤니티를 만들었는데요. 저한테는 이게 독서 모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독서 모임 한 달에 한 번이든 한 달에 두 번이든 일주일에 한 번이든 자꾸 만나서 교류를 하는 것도 이 소우주에서 탈피해서 교류할 수 있는 거고요. 저 독서 모임이 지방에 계신 분들 못 온다 그러면 이제 온라인 독서 모임을 저도 기획할 의도는 있지만 아직까지 저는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좀 기회가 된다면 저도 온라인 통해서 이런 살롱이란 걸 한번 기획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미노아가 제게 아이디어를 줬습니다. 감사해요. 땡. 그래서 미노아가 기획한 거는 온라인 살롱이라는 것은 의식주라는 최소한의 것이 충족되면 삶이 풍족해지면서 사람들은 물질적인 게 아니라 생각에 따라서 움직인다. 그래서 이 생각에 따라 움직이는 것을 미노아가 모으는 거죠. 기획을 해서 편집자가. 근데 또 뭐라 그러냐면 편집자는 책을 만들기도 하지만 팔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팔지? 내 책을 인플루언서할 때 어떻게 전달하지? 이게 아니라 본인 스스로가 인플루언서가 돼버렸습니다. 이것도 멋지죠. 배울 점이 많네요.
제가 하겠습니다. 저번에 제가 지난주부터 김영환 교수님 1인 기업 CEO 듣고 있는데요. 거기서도 저는 창의성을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남들이 안 한다고 할 때 제가 하겠습니다. 무조건 제가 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라고 하셨거든요. <coughs> 이제 경험을 쌓는 건데 미노와도 189쪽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고 싶다나 가고 싶다 말은 금지어로 삼는다. 대신 하겠다, 가겠다라고 말하자. 이것만으로도 행동의 양과 속도가 비약적으로 증가한다. 어떻게 보면 자신을 코너로 내몰아놓는 거죠. 어떻게 궁지에 몰아놓고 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거죠. 결국 이 중에 몇 개가 실패하더라도 내가 하겠습니다라고 말하지 않아서 안 했을 때보다는 내가 부닥치면서 어떻게 이게 해냈기 때문에. 그래서 역시 이렇게 할 수밖에 없구나. 된 거 있습니다. 279쪽입니다. 279쪽입니다. 하겠다와 가겠다를 입버릇처럼 말하면서 일단 움직여라. 그렇게 조그마한 성공 체험을 쌓아라. 사람은 경험하지 못한 것은 갖고 싶다는 생각조차 하지 못한다. 작더라도 할 수 있는 일을 반복하면 결국에는 인생을 걸고 열중할 수 있는 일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인생이란 애초에 자신이 열중할 수 있는 찾아가는 여행이다. 상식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다. 개체로서 욕망과 편애를 드러내라. 미노와 고스케라는 사람은 재능 칵테일을 마시는 편집자입니다. 글도 시원시원하게 너무 잘 썼어요. 아, 진짜 멋진 사람. 진짜 멋진 사람. 미노와라는 사람 멋진 사람. 그리고 이 책에서 미노와가 기획한 것 중에 다동력이란 책도 제가 너무 끌려가지고 리디북스로 읽어봤는데 <laughs> 저는 다동력은 이 책 말빨로 인해서 그냥 읽어본 정도? 조금 다시 한번 봐야 될 책인 것 같고요. 어쨌든 많이 하라는 겁니다. 많이 하는 힘을 길러야 되고요. 그러면서 하면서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내가 어떤 것을 잘하고 못하는지를 걸러내고 시간 관리 잘해야 되고 내 관리를 잘해야 되고 해서 알게 됐던 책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미치지 않고서야 정말 미쳐야 될 것 같습니다. 미친다는 표현이 어떻게 보면 남들한테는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고 욕이 될 수도 있지만 내 스스로가 어떤 것에 몰입한다는 거죠. 좋은 말로 하면은 몰입하는 거고 내가 할 수 있고 하고 싶은 일 무조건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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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을 늘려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미치지 않고서야 일본 천재 편집가가 들려주는 새로운 시대 일하기 혁명에 대해서 오늘은 책이 날 미치게 하네요. 정말 저 진짜 이 책 보면서 와, 이거 나도 이런 책 쓰고 싶다. 나도 이런 책 쓰고 싶다. 그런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미치지 않고서야 오늘 이 책으로 책먹는 여자의 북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